현장 컨테이너 사무실 안 두 사람과 빗소리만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창문에 부딪히는 빗방울 소리가 우리 사이의 긴장된 침묵을 더욱 도드라지게 만들었고 형광등 불빛 아래 설계도는 이미 우리의 관심 밖이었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제 앞에 앉은 그녀의 눈동자는 흔들리고 있었고 그 속에는 저와 같은 두려움과 설렘이 동시에 담겨 있었습니다.
당신에 대한 마음을 이제는 숨길 수 없습니다.
제 손이 그녀의 뺨을 감싸는 순간 그녀의 눈이 천천히 감겼고 우리의 입술이 조심스럽게 맞닿았습니다. 빗소리는 더욱 거세졌지만 세상의 모든 소리가 멈춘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서로 말하지 못한 비밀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녀를 협력업체의 평범한 디자이너로만 알고 있었고 일주일 뒤 부모님이 정해준 맞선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녀 역시 집안의 압력으로 같은 날 맞선을 보기로 되어 있었지만 이미 현장에서 만난 이 남자가 바로 맞선 상대였습니다. 우리는 서로 그 사실을 전혀 모른 채 서로에게 깊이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첫 만남은 신규 복합문화공간 프로젝트의 첫 현장 미팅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아침부터 내린 가랑비가 공사장 곳곳에 물웅덩이를 만들어 놓았고 저는 장화를 신고 컨테이너 사무실로 향했습니다. 오늘은 인테리어 협력업체 담당자와 처음 만나는 날이었고 솔직히 큰 기대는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지금껏 만난 협력업체 사람들은 대부분 비용 절감과 일정 단축에만 관심이 있었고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공간의 철학이나 설계 의도 같은 건 귀찮아하는 경우가 많았으니까요. 컨테이너 문을 열고 들어서자 이미 한 사람이 먼저 도착해 있었습니다. 보브컷 머리에 깔끔한 작업복 차림의 여자였는데 그녀는 제 설계도를 한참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제가 들어서는 소리에 고개를 든 그녀의 얼굴은 하트형 윤곽에 또렷한 이목구비를 가지고 있었고 무엇보다 그 눈빛이 달랐습니다. 단순히 일을 처리하러 온 사람의 눈이 아니라 진심으로 이 공간에 대해 고민하고 있는 사람의 눈빛이었습니다. 그녀가 먼저 인사를 건넸습니다. 목소리는 밝았지만 어딘가 진중한 느낌이 있었고 악수를 청하는 그녀의 손은 생각보다 거칠었습니다. 현장 일을 직접 해본 사람의 손이었습니다. 우리는 자리에 앉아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했고 제가 설명하는 설계 컨셉을 들으며 그녀는 계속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공간이 사람을 품어야 한다는 말씀 정확히 공감합니다. 저도 늘 그렇게 생각해왔어요. 그녀의 말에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건 제가 학창 시절부터 가지고 있던 건축 철학이었고 지금껏 이 말에 진심으로 공감해준 사람은 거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가방에서 자신의 스케치북을 꺼내 보여주었고 거기에는 사람들의 동선과 감정의 흐름을 섬세하게 표현한 인테리어 스케치들이 가득했습니다. 놀라울 정도로 제 설계 의도와 일치하는 관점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날 오후 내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공간의 높이감이 주는 심리적 효과, 자연광이 들어오는 각도에 따른 분위기 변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머물고 싶어지는 공간의 조건 같은 것들을 논의하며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그녀는 제 말을 경청했고 동시에 자신의 의견을 명확하게 제시했습니다. 눈치를 보거나 무조건 동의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방향을 함께 고민하는 태도였습니다. 해가 기울어 갈 무렵 우리는 다음 미팅 일정을 잡았습니다. 그녀가 일어서며 웃었는데 그 웃음이 참 밝고 따뜻했습니다. 컨테이너 문을 나서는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저는 오랜만에 일에 대한 설렘을 느꼈습니다. 이 사람과 함께라면 정말 좋은 공간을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는 확신이 들었고 동시에 그녀에 대한 묘한 호기심도 생겨났습니다. 그날 밤 사무실로 돌아와서도 그녀의 스케치가 자꾸만 생각났습니다. 단순히 예쁜 그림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사람에 대한 배려와 따뜻함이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이상하게도 내일 현장 미팅이 기다려졌고 그건 단지 프로젝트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 이후로 몇 주간 우리는 거의 매일 현장에서 만났습니다. 프로젝트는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되었고 그건 우리의 호흡이 그만큼 잘 맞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녀는 항상 약속 시간보다 조금 일찍 도착해 있었고 현장 곳곳을 돌아다니며 실측하고 메모하는 모습이 프로페셔널했습니다. 어느 날은 비계 위에 올라가 천장 높이를 직접 재고 있는 그녀를 발견하고 깜짝 놀란 적도 있었습니다. 안전모를 쓰고 줄자를 들고 있는 그녀의 모습은 진지했고 땀으로 이마에 붙은 머리카락을 귀 뒤로 넘기는 그 작은 동작조차 왠지 모르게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제가 다가가자 그녀는 환하게 웃으며 손을 흔들었고 저도 모르게 따라 웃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야근하는 날이 잦아졌습니다. 공사 일정이 빠듯해지면서 현장 조율이 필요한 일들이 많아졌고 그럴 때마다 그녀는 기꺼이 남아서 함께 고민해 주었습니다. 컨테이너 사무실 책상 위에 펼쳐진 도면들 사이로 그녀가 따뜻한 커피 두 잔을 가져왔고 김이 모락모락 나는 종이컵을 건네며 그녀는 격려의 말을 건넸습니다. 힘내세요.
대표님 설계대로 완성되면 정말 멋진 공간이 될 거예요. 그녀의 말 한마디가 지친 몸과 마음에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단순한 격려가 아니라 진심으로 이 프로젝트를 응원하고 있다는 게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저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며 고맙다는 말을 전했고 그녀는 그저 씩 웃어 보일 뿐이었습니다. 현장 회식 자리도 있었습니다. 협력업체 관계자들과 함께한 저녁 식사 자리에서 저는 자연스럽게 그녀 옆자리에 앉게 되었습니다. 다들 소주잔을 기울이며 시끌벅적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그녀와 저는 조금 낮은 목소리로 일상적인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녀는 어렸을 때부터 공간 디자인에 관심이 많았다고 했고 처음 설계 도서를 봤을 때의 감동을 아직도 기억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하는 그녀의 눈빛이 반짝였고 저는 그 순간이 참 좋았습니다. 회식이 끝나고 함께 나와 택시를 잡는 골목길. 가로등 불빛 아래에서 그녀는 가방을 챙기며 오늘 하루도 수고했다는 인사를 건넸습니다. 저도 인사를 건넸고 그녀가 탄 택시가 멀어지는 모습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습니다. 가슴 한쪽이 이상하게 뜨거워지는 느낌이었고 이건 단순한 호감 이상의 무언가라는 걸 저도 모를 리 없었습니다. 사무실로 돌아와서도 그녀 생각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현장에서 웃던 모습, 진지하게 도면을 보던 모습, 커피를 건네던 따뜻한 손길, 모든 게 자꾸만 되살아났습니다. 혹시 그녀도 저를 조금이나마 의식하고 있을까 하는 기대 반 두려움 반의 마음이 밤새 저를 잠 못 들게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현장으로 가는 발걸음이 평소보다 가벼웠습니다. 오늘도 그녀를 만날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 하루가 기대되었고 이런 감정이 낯설면서도 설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몰랐습니다. 이 설렘이 곧 큰 시련 앞에 놓이게 될 거라는 사실을요. 그날은 유난히 화창한 날이었습니다. 현장에서 오전 미팅을 마치고 사무실로 돌아와 서류를 정리하고 있는데 어머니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어머니의 목소리는 평소와 달리 단호했고 무슨 중요한 이야기를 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민준아, 다음 주 토요일 오후 2시에 맞선 자리가 있다. 절대 잊지 말고 나와야 한다. 맞선이라는 단어에 저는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벌써 몇 번째 거절했던 이야기인데 이번에는 어머니의 어조가 달랐습니다. 상대가 우리 회사 최대 협력업체 회장님의 외동딸이라는 말씀, 이번 계약건도 있고 해서 양가 부모님이 이미 합의를 본 상태라는 말씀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사무실 창밖으로 보이는 도심 풍경이 흐릿하게 느껴졌고 머릿속에서는 그녀의 얼굴이 자꾸만 떠올랐습니다. 현장에서 환하게 웃던 모습, 커피를 건네던 따뜻한 손길, 설계도를 함께 보며 고민하던 진지한 표정들이 파노라마처럼 지나갔습니다. 이 감정을 어떻게 정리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아직 고백도 하지 못했고 그녀의 마음도 확실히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일주일 뒤에 다른 여자를 만나야 한다는 현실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의 기대와 회사의 미래를 생각하면 제 개인적인 감정만으로 거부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다음 날 현장으로 향하는 발걸음이 무거웠습니다. 컨테이너 사무실 문을 열자 그녀가 이미 와 있었고 평소처럼 밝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하지만 저는 평소처럼 웃을 수가 없었습니다. 억지로 미소를 지어 보였지만 그녀의 예리한 눈은 제 달라진 표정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미팅을 진행하는 동안 저는 집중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녀가 설명하는 인테리어 샘플들이 눈에 들어오지 않았고 머릿속은 온통 일주일 뒤에 맞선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녀는 몇 번이나 제 이름을 불렀고 그제야 정신을 차리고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도 걱정이 가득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느냐고, 어디 아픈 거 아니냐고 조심스럽게 물어왔지만 저는 차마 진실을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저 괜찮다고, 요즘 일이 좀 많아서 그렇다고 둘러댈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팅을 마치고 그녀가 돌아간 뒤 저는 컨테이너 의자에 깊이 앉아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창밖으로 공사 중인 건물의 골조가 보였고 저 빈 공간들이 채워지듯 제 마음도 그녀로 채워지고 있었는데 이제 와서 이 감정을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 그녀에게서 먼저 연락이 왔습니다. 문자 메시지였는데 내용은 짧지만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대표님이 요즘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이야기 나눌 사람이 필요하면 언제든 연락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 문자를 읽는 순간 가슴이 뜨거워졌고 동시에 더 큰 죄책감이 밀려왔습니다. 며칠 뒤 현장에서 다시 만난 그녀는 어딘가 평소와 달라 보였습니다. 여전히 밝게 웃고 있었지만 그 눈빛 어딘가에 불안함이 어려 있었습니다. 미팅을 마치고 정리하는 와중에 그녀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저 사실 다음 주에 집안 어른들이 정한 자리가 있어요. 솔직히 가고 싶지 않은데 거절할 수가 없어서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 설마 하는 생각과 동시에 우리가 처한 상황이 얼마나 아이러니한지 깨달았습니다. 저도 똑같은 처지였지만 그 사실을 차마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긴 침묵에 빠졌습니다. 무거운 공기가 컨테이너 안을 가득 채웠고 창밖으로 들리는 공사장 소음조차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이 순간 우리 사이에 흐르는 감정을 부정할 수 없었지만 동시에 현실의 벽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맞선을 사흘 앞둔 날 밤, 갑작스러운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현장에서 긴급하게 처리해야 할 일이 생겨 저는 밤늦게 컨테이너 사무실로 향했고 놀랍게도 그녀도 같은 이유로 현장에 나와 있었습니다. 비에 젖은 머리카락을 쓸어 넘기며 들어선 그녀의 모습이 평소와 달리 조금 지쳐 보였습니다. 우리는 아무 말 없이 각자 자리에 앉아 서류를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컨테이너 지붕을 두드리는 빗소리만이 고요한 공간을 채웠고 가끔씩 서로의 시선이 마주칠 때마다 어색하게 눈을 돌렸습니다. 평소라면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눴을 텐데 오늘따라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빗소리는 더욱 거세졌습니다. 그녀가 먼저 펜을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보았고 저도 모르게 그녀의 옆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어깨가 작게 떨리는 것 같았고 그 순간 참고 있던 감정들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그녀가 천천히 고개를 돌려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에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복잡한 감정들이 담겨 있었고 저 역시 똑같은 마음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한참을 서로를 바라만 보았고 그 침묵 속에서 모든 것이 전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가 먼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천천히 제게로 다가오는 그녀의 발걸음이 또렷하게 들렸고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제 앞에 멈춰섰고 떨리는 손으로 제 손을 잡았습니다. 그 손은 차갑고 떨리고 있었지만 동시에 따뜻했습니다. 대표님, 저 사실 대표님이 너무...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문장을 끝맺지 못하고 입술을 깨무는 그녀의 모습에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제 손이 그녀의 뺨을 감싸 올렸고 그녀의 눈이 천천히 감겼습니다. 빗소리가 더욱 거세지는 가운데 우리의 입술이 조심스럽게 맞닿았습니다. 세상의 모든 소리가 멈춘 것 같았습니다. 오직 서로의 숨소리와 심장 소리만이 들렸고 그 순간만큼은 아무 걱정도 두려움도 없었습니다. 키스는 절박했지만 동시에 부드러웠고 오랫동안 참아왔던 감정들이 그 짧은 순간에 모두 쏟아져 나왔습니다. 잠시 후 우리는 서로를 꼭 껴안았습니다. 그녀의 어깨가 제 품에서 작게 떨렸고 저는 그녀의 등을 쓰다듬으며 괜찮다고, 여기 있다고 속삭였습니다. 그녀가 제 셔츠를 꼭 움켜쥔 채 얼굴을 파묻었고 저는 그 순간이 영원히 계속되기를 바랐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있다가 그녀가 천천히 얼굴을 들었습니다. 눈가에 맺힌 눈물을 닦아주며 저는 제 진심을 전했습니다.
유진 씨, 맞선 안 나갈 거예요. 당신밖에 없어요. 당신이 아니면 안 돼요. 그녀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지만 그 얼굴에는 미소가 번져 있었습니다. 그녀도 제 손을 꼭 잡으며 자신의 마음을 고백했습니다. 현장에서 처음 만난 순간부터 계속 제 생각을 했다고, 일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가슴이 뛰었다고, 자신도 그 맞선 자리가 너무 싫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서로를 껴안았습니다. 빗소리는 여전히 거셌지만 이제 그 소리가 두렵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빗소리가 우리 둘만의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 고마웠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새벽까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서로의 과거, 상처, 바람들을 나누며 그동안 혼자 견뎌왔던 외로움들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녀는 항상 회장님 딸로만 보는 남자들 때문에 진심을 의심받아왔다고 했고, 저는 집안의 기대와 제 꿈 사이에서 방황했던 시간들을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몰랐습니다. 사흘 뒤 맞선 자리에서 마주하게 될 놀라운 진실을요. 서로가 그토록 피하고 싶었던 맞선 상대가 바로 눈앞에 이 사람이라는 사실을요. 맞선 당일 토요일 오후였습니다. 거울 앞에서 넥타이를 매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 자리를 거절하겠다고, 제가 사랑하는 사람은 따로 있다고 부모님께 말씀드릴 생각이었습니다. 설령 협력업체와의 관계가 틀어지더라도 제 인생에서 진심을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약속 장소는 시내 중심가의 고급 호텔 라운지였습니다. 로비에 들어서자 샹들리에 화려한 불빛이 눈부셨고 부모님은 이미 도착해 계셨습니다. 어머니는 제 옷매무새를 다듬어 주시며 상대 아가씨가 곧 도착할 거라고 말씀하셨지만 저는 제 결심을 굽힐 생각이 없었습니다. 라운지 입구 쪽에서 인기척이 들렸습니다. 저는 고개를 들었고 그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열고 들어오는 사람은 바로 그녀 유진이었습니다. 우아한 원피스 차림에 평소와 다르게 머리를 곱게 빗어 넘긴 모습이었지만 그 얼굴은 분명 제가 사랑하는 바로 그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도 저를 보는 순간 멈칫했습니다. 눈이 동그래지더니 곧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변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멀찍이 서서 서로를 바라보았고 양가 부모님들은 우리의 반응을 보며 의아해하셨습니다. 그녀의 아버지 협력업체 회장님이 먼저 입을 여셨습니다. 딸 유진이를 소개하며 평소 현장 경험을 쌓기 위해 신분을 숨기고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다고 설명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그녀가 그토록 진지하게 일했던 이유, 현장을 누구보다 잘 이해했던 이유가 모두 설명되었습니다. 저는 천천히 그녀에게 다가갔습니다.
부모님들의 시선이 느껴졌지만 그 순간만큼은 오직 그녀만 보였습니다. 그녀의 눈에도 눈물이 그렁그렁 맺혀 있었고 저는 그녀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습니다. 유진 씨? 아니, 유진 씨가 맞긴 한데. 어색하게 말을 더듬는 제 모습에 그녀가 먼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눈물 섞인 웃음이었지만 그 웃음 속에는 안도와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그녀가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저요. 사실 현장에서 대표님을 처음 봤을 때부터 좋아했어요. 설계 이야기하시는 모습, 일하시는 모습, 모든 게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맞선이 너무 싫었던 거예요. 이미 제 마음속엔 대표님밖에 없었거든요. 그녀의 고백에 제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저도 제 진심을 전했습니다. 처음 현장에서 만난 순간부터 특별했다고, 그녀와 함께하는 모든 시간이 설레고 행복했다고, 맞선을 거절하려고 마음먹었던 이유도 오직 그녀 때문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양가 부모님들은 우리의 대화를 듣고 계시다가 서로 눈을 마주치며 흐뭇하게 웃으셨습니다. 어머니가 먼저 입을 여셨습니다. 사실 두 사람이 같은 현장에서 일하고 있다는 건 알고 계셨다고, 현장 소장에게 이미 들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맞선 자리를 일부러 만든 것이었다고 고백하셨습니다. 유진의 아버지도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현장에서 딸이 일하는 모습을 몰래 지켜보셨는데 저를 바라보는 딸의 눈빛이 남달랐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두 사람을 자연스럽게 이어주고 싶으셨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부모님들의 말씀을 듣고 어이없으면서도 감사했습니다. 만약 이 맞선 자리가 없었다면 우리는 서로의 신분을 모른 채 복잡한 감정 속에서 헤매고 있었을 테니까요. 운명은 이렇게 재미있고 따뜻한 방식으로 우리를 이어주었습니다. 그날 오후 우리는 네 분의 부모님과 함께 즐거운 식사 시간을 가졌습니다. 평소 현장에서는 나누지 못했던 서로의 이야기들을 편안하게 나누었고 양가 부모님들도 두 사람의 미래를 진심으로 축복해 주셨습니다. 라운지를 나서며 저는 유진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호텔 앞 분수대에서 우리는 잠시 멈춰섰고 저녁 햇살이 그녀의 얼굴을 따뜻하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저를 올려다보며 웃었고 저는 그 미소가 너무 좋아 그녀를 꼭 껴안았습니다. 앞으로 현장에서 대표님이라고 불러야 할까요? 아니면 그냥 민준 씨라고 불러도 될까요? 그녀의 장난스러운 질문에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집에서는 당신, 현장에서는 대표님이요. 우리는 함께 웃었고 그 웃음 속에는 앞으로 함께할 날들에 대한 기대와 설렘이 가득했습니다.
운명은 때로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찾아옵니다. 현장에서 만난 협력업체 디자이너가 맞선녀였고 피하고 싶었던 그 자리가 오히려 우리를 이어준 인연이었습니다. 서로의 진심을 확인한 지금 우리 앞에는 함께 설계하고 완성해갈 아름다운 미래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감사합니다.